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 주시고 또 복된 하루의 시작을 허락하신 살아계신 주님께 귀한 영광과 감사 올려드립니다. 계속되는 사순절 아침 말씀 묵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물일곱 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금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순절 묵상 표현은 사십 절까지만 되어 있지만 아, 오늘 사십육 절까지, 왜냐하면 이렇게 쭉 이어서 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를 오늘 본문으로 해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은 두 가지의 큰 흐름이 있습니다. 삼십사 절부터 사십 절까지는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물론 그 이전 본문에도 보면은 계속해서 그들은 예수님께 질문 공세를 펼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계속되는 유대교 지도자들의 질문 공세에 답을 이렇게 하시면서 진리를 말씀해 주시죠. 그러다가 이제 그들에게도 질문을 예수님께서 던지십니다. 그것이 이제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질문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밝히 드러내시는 아주 매우 중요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 질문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라는 이제 그러한 부분에 대한 질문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라고 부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먼저 삼십사 절부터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은 좀 백그라운드가 있죠. 바리새인들이 자주 논쟁하는 질문이 바로 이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크냐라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어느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인가, 그리고 이 율법 전체를 한 줄로 요약하면 어떻게 되는가라는 이러한 큰 관심사가 이 질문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바리새파에는 이 중요한 양대 산맥과 같은 랍비가 두 사람 있습니다. 바로 샴마이와 힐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 샴마이에게 찾아가서 자신이 한 발로 서 있는 동안에 율법을 한 줄로 요약해 달라고 했는데, 그 질문을 듣고 이 샴마이가 어떻게 했냐면 몽둥이를 들고 내쫓았다고 합니다.
어, 다른 랍비인 힐렐에게도 찾아가서 똑같이 율법을 요약해달라고 하니까 힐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자신이 싫어하는 일을 이웃에게도 이웃에게도 행하지 말아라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뭔가 부족한 이제 그러한 면이 있겠죠. 어, 그래서 완전한 대답을 갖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오늘 예수님에게 찾아온 이 율법사는 동일한 질문을 예수님에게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가장 큰 두 율법사인 랍비인 샴마이와 힐렐도 온전한 대답을 내놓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 이 질문을 예수님께 던짐으로 시험하고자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어, 성경에 기초한 정확한 해답을 그들에게 내어 놓으셨던 것이죠. 이것은 신명기와 레위기에 기초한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레위기 말씀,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시키신, 어, 말씀하신 이 신명기와 레위기의 말씀, 이것을 사랑으로 연결시켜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율법을 한마디로 한 줄로 요약을 하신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뭐였습니까? 그 마음에 이 사랑이 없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그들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꿰뚫고 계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위선적 신앙, 사랑이 빠진 나타나는 행위만 드러난 그 신앙을 지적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동일하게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행동으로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율법은 행함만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사랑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대한다면 비로소 율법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가장 핵심적인, 가장 핵심적인 사랑에 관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랑 안에는 모든 율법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포괄적인 면에서 사랑의 개념이 율법보다 더 큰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십삼 장 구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로마서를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구 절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그렇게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 모든 율법이 다 들어가 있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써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바리새인들의 가장 큰 난제 중에 하나인 율법 중에서 어떤 계명이 가장 크냐라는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임을 모두 인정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이 부분을 건드리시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이라고 그렇게 그들은 확신하고 있었죠. 이것이 맞는 얘기입니다. 다윗이 강한 힘으로 나라를 다스렸듯이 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오실 그리스도도 다윗처럼 강한 힘으로 로마를 몰아낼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했던 것이죠. 그리스도를 다윗처럼 탁월한 한 인간으로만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참 인간으로 오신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참 신으로서 오신 것이죠. 이 두 가지를 똑같이 생각하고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의 이 두 가지, 신성과 인성이죠. 인성에만 집착을 했지 신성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무시를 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생각은 딱 거기까지였어요. 군사와 정치와 그리고 경제적인 이 욕구가 해결이 되면은 더 이상 기대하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만 해결되면은 다 해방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한 가지 큰 문제, 이 죄의 문제의 영적인 해방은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이냐라고 그렇게 질문을 던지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그들은 다윗의 자손입니다라고만 대답했지만 다윗이, 그러니까 시편을 예수님께서는 그러면 그렇다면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 자손이, 자손이 되겠느냐라는 이 질문에는 대답을 못하는 거죠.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하시면서 예수님 스스로 그리스도의 정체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같은 신적인 존재, 원수를 발 아래에 둘 때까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분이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여기서 원수는 뭐겠습니까? 죄와 사망을 가리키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을 발로 밟아서 완전히 승리를 거두시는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신성을 명시하신 그 부분을 우리가 예수님의 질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이 질문에 아무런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영적으로 무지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 감히 어떤 누구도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질문을 던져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했던 그들이 이제는 감히 어떤 누구도 예수님에게 질문을 던지는 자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기본적인 자세죠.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 다윗의 자손인 인성으로 오셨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신성으로 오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밟아서 승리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 철저히 지킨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모르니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 턱이 없었죠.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제대로 정확하게 깨닫고 이해하고 그 말씀을 우리의 심령과 마음속에 새겨야만이 예수님이 비로소 누구이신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은 예수님을 올바르게 온전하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적으로 안다고 치면 여러분 종교학 박사들이 더 잘 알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보다 더 많이 압니다. 역사적인 백그라운드와 모든 신학적인 백그라운드를 다 잘 알고 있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말씀을 우리가 따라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내 마음과 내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비로소 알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믿음의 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